처음으로 물놀이를 하려고 갔는데 하필 그 시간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<laughs> 물은 이렇게 눈으로만 쳐다보고 그냥 오는데 많이 아쉽더라고요. 물에 들어가 있었으면 시원했을 텐데 그래서 옥룡 계곡에 다녀왔습니다.
저는 오늘 면사무소 일정이 있어서 면에 좀 들렸다가 농협에 경유를 해서 갑자기 소나기가 온 바람에 축사로 달려서도 지붕 덮었습니다. 아들이 또 명령을 줘서.
네, 그래서 이 마을에 조카 집으로 해서 또 저 마을에 동네에 또 무집을 해서 그러고 다니다가 이거 와서 해가지고 놀았습니다.
아유, 마실 다녀.
오후에 가서 고추를 따고 오후에는 집에서 텔레비를 보고 놀았습니다.
아, 잘하셨네.
어서 오십시오.
어서오세요. 저 문 열어줬어.
네, 나 열어놨어. 방금 전에.
응.
저는 오늘 깨를 비러 갔어요. 깨를 비러 갔고 깨 서너 다발 비갖고 와서 또 밥을 해줘서 밥을 먹고 또 잠을 자고 회관에 와서 놀았습니다.
오늘 하나님이 비를 주셔가지고 길 가서 놀다가 가서 무시 숨겼어요.
네. 무시 숨었어. 아, 그게 너무 귀한 일을 하셨구나.
무시 숨었어요.
좀 안 빨라요, 무? 아직 안 빨라요?
와, 무도 심었대.
인자 숨어. 비가 오래. 아직도 숨었어요.
저는요 오늘 순천시 병원으로 갔다가 <laughs> 치료받고 그러고 온 것이 오늘 하루 일과입니다.
네. 네. 어디가 편찮으셨어요?
아 그냥 허리도 아프고 그게 물리치료도 받고 주사도 좀 맞고 허리도 아프고 안 나서도 가야 합니다.
잘하셨네요.
오늘 나는 매일 피곤한 어르신 댁에 요양 3시간 하고 오후에 집에 와서 회관에 좀 들렸다가 또 집에 가서 저녁 식사를 해 먹고 또 여기 나온 것이 일과합니다.
네. 아직도 경제활동을 활발히 하고 계시군요.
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오늘 하루 뭘 하셨는지. 오늘 하루 뭘 하셨는지.
오늘은 비가 와서요.
예.
한참 놀다가 여기 왔다 가갖고 저도 무 심고.
네.
이놈 이거 저 잼을 떨어 소스라고 하다가 소스라고 탁 굴러.
그게 오래됐나 보다, 자리가.
도라지 한 곡씩 해다가 소스라고 탁 굴러. 쟁 떨어놨어.
꽃을 든 여인이 아름답습니다.
예.
가만히 누웠다가 너무 덥길래 닭장을 냄새가 나길래 가서 오늘 닭장에 또 치고 청소를 했어요.
닭을 많이 키우세요?
처음에 한 20마리 해다가 이제 다 없어지고 한 7마리 남았어요.
고생하셨네요.
그 치고 있는데 막 소나기가 막 쏟아지더라고요.
너무 더웠는데.
네, 그래갖고 이제 가서 시원하게 샤워하고 쉬었습니다.
저는 오늘 출근해서 어르신들하고 재밌게 놀다 왔습니다.
어디로 출근하셨나요?
중앙보호센터.
모두 다 훌륭한 일들을 하시네요. 저는 오늘 그 저기 중앙초등학교 그 여순 사건의 그 피해자인 어르신을 만났어요. 박점덕 어르신이라고. 48년에 여순 사건이 있었는데 48년 10월 19일 날 여순 사건이 있었는데 이분은 48년 6월 6일 날 탄생하셨대요. 그래서 아버지랑 엄마를 봐본 적이 없대요. 그래서 어느 날 아버지 엄마를 어떻게 불러야 되는지를 몰라서 그 사회 보는 분들이 아버지 어머니 한번 부르라고 했는데 그 소리가 죽어도 안 나오더래요. 일평생 안 불러봐서. 그랬더니 그 이야기를 듣고 초등학교 5학년하고 6학년 아이들이 그게 너무 슬펐다고, 그래서 눈물이 났다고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. 오늘 그렇게 여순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듣고 왔습니다.
목으로 꽃을 만들고 네잎클로버 만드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빵, 빵, 피자, 빵, 완두콩, 강낭콩, 콩나물, 킹콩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여기 위에는 빵자는 찐 이렇게 빵자 이렇게 빨간 거 있는 데는 이렇게 치셔야 되고 이 밑에는 이거 그렇게 해서 하셔보세요. 지금 시작. 찐, 빵, 팥, 빵, 아래, 피자, 빵. 누가 잘하셨을까? 그 다음 밑에 빵을 말하면 안 돼.
빵은 말을 하면 안 된다. 네, 말하면 박수만 치세요.
한 번만 쳐야 돼. 이거 한 번만 더 연습해자요. 시작. 찐, 빵, 팥, 빵, 빠레, 피자. 자, 여기 밑에 누구예요?
저요.
<laughs> 자, 한 번 더 시작. 완두, 콩. 한 번만 더 시작. 완두, 콩.
빵 얘기는 하시면 안 돼요. 박수.
누가 잘한가 봐야지.
빵 얘기 하시면 안 돼요.
자, 완두, 콩, 콩, 콩부터 시작. 완두, 콩, 강낭, 콩, 나물, 킹. 자신 있는 사람. 이거 시작.
도전, 도전.
나가 부르면서
찐. 이렇게 시작.
찐.
파.
땡!
땡.
아니, 찐! 팥! 팡!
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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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.
파.
아니, 파. 땡. 다시 한번. 도전.
팥. 빵.
이거 지네 시키니까 지금 도대체 한 명도 못하고 지금. 빨리 좀 빨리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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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리고 계셔 지금.
김순자 씨 한번. 시작합니다.
시작.
팥, 파래, 피자, 완두, 강남, 나물, 킹.
우와.
파. 파래, 피자, 완두, 강남, 나물, 킹.
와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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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자, 자, 자.
나는 안 그렇다.
아, 옆으로 세워서 끝났네.
네.
자,
우리 장군님 막 옆으로 그래,
<laughs> 야, 우리 진짜 단합이 너무 잘 돼.
아니, 이렇지 말고 돼.
자, 이제는 이렇게 이어서 넣으세요. 이렇게.
이거는 이
자, 이렇게.
전라도 말로 이서 뿌리면 돼요. 이서 뿌리면 돼요. 이서요, 이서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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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너무 적죠? 어디까지? 자, 빨리, 빨리, 빨리.
이렇게 이렇게.
짧아, 짧아. 빨리 저리 더 들어가야 돼. 들어가야 돼. 어? 이거 이장님이 붙잡으세요. 선생님이 놓으시고.
왔다, 왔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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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이게 너무 잘해, 너무 잘해.
자, 자, 얼른, 얼른.
이 너무 잘했어.
이거 얼른.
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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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어.
이어봐, 이어봐. 자, 자, 이어보세요.
이어보세요.
자, 와, 이렇게 우리 개랭이 마을은, 하나가 금방 돼버려요. 자, 풀어주세요. 이 자전거 타고 갈 거야. 더 빨리, 더 빨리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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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이렇게 당기고. 그 다음에 이렇게 동그라미로 만들고 옆에 사람한테 깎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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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깎고. 너 이쪽으로 깎고, 이쪽으로 깎고. 자, 그거 이쁘죠? 옆에 계신 분이. 그 다음에 V자를 만들고 웃어야 돼. 이렇게 하고 너무 이쁘죠?
아, 내가 왜 웃기냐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우리는 V자로 하고 하하하 웃어야 돼.
그 다음에 아까 동그라미는 하고 뭐라고 했어?
V자하고
자, V자하고.
V자하고.
너무 귀여워. 너무 이뻐. 너무 이뻐. 그 다음에 아까 동그라미 하고 뭐라고 했죠? 자, 동그라미 하고 까꿍. 자, 동그라미 하고 까꿍. 이렇게. 자, 한 번만 운동 한 번만 더 할게요. 한 번만 더 하고. 자,
뭔지 아시겠어요?
꽃인지 꽃은
이게 하나, 둘, 셋, 네 개. 이게 네 클로버예요.
네, 그래, 맞아.
네, 오늘 이거 하나 만들고 또 꽃을 만들 거고, 자, 이게 꽃이에요. 지금 이게 5개인데 제가 만들어 보니까 6개를 넣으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. 6개짜리가 이게 6개짜리예요. 제가 해보니까 6개 하는 것이 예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걸 다 할 수 있어요. 천천히 한번 저하고 하면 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이걸 아니, 묶은 건 상관없어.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풀어서 주면 색깔을 보이는 대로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.
몇 개씩
네, 이거 넣고 선생님 여기 새 테이블에 놔드릴까요? 자, 이제 색깔을 고르시는 거예요. 예, 양말목이라고 그래요. 양말목.
왜 그게 더 이뻐? 그 색깔이?
아, 아무거나 해봐. 제가 이쁘고 갖고 가라더니.
여기 두 개 잡아요.
세 개 만들어. 세 개를 만드니까 하나가 더 있어야 돼. 하나인데 세 개가 들어가니까.
여기가 헷갈리세요.
이쪽에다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뭐 하나대로 했어. 이거를 이제 두 번 도시갖고 해라 그랬는데 한 번만 도시고.
돌려서 가운데로 여기까지 하시겠죠.
자기가 다 만들어. 두 번.
여기서
헷갈린다. 아까 처음에
여기도 두 개.
나도 헷갈려.
이쪽에 하나, 이쪽에 하나 이렇게 합치라. 이쪽에 가고 이쪽에. 네 개를 합치는 거야.
안 늘어져.
두 개를 합쳐갖고 얘 두 개가 됐지.
두 개. 이래갖고.
당겨버리면 안 돼.
또 해.
그렇지, 그거예요.
두 개를 세 개를 만들어. 그래서 일단은 해봐.
그래서 여기다
네, 합쳐가지고.
하시겠죠.
일어나봐, 일단.
하시겠어?
잘 돌아가고.
예, 머리도 잘 돌아가고 재밌고.
재밌어 이제. 그렇고.
그렇고.
오늘 이거 만드니까 손도 많이 운동이 되고 재밌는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 네, 감사합니다.